안녕하십니까, Success College 사이먼 박입니다. 오늘은 영어 학습 습득이랄까요? 외국어 학습 습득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국어는 뭐 모든 사람의 관심 사항이죠. 관심 사항이자 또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스트레스 유발 인자이기도 하고요. 또는 뭐 어떤 소수의 일부 사람들에게는 뭐 즐거움과 행복, 뭐 호기심, 그 다음에 뭐 지적 팽창이랄까요? 자신의 뭐 지평을 넓히는 하는 큰 도구이자 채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외국어 학습에 관심이 있고 호기심이 충만해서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외국어를 습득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하나는 인풋 측면, 두 번째는 아웃풋 측면. 인풋이라는 것은 머리에 집어넣는 거죠. 정보라든가 자료에 많이 노출시켜서 머리에 집어넣는 거고, 그런데 집어넣는 것을 뭐 기억했다고 할 수 있고요. 습득했던 것을 밖으로 발사시키는 것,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을 아웃풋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고 싶은 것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는 세계적인 언어학자이죠. 크라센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분이 주장했던 Comprehensible Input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omprehensible Input. Input이라는 것은 우리가 오감을 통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언어에 이제 통해서 들어오는 거죠. 머릿속으로 들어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우리가 매일 보는 유튜브를 통해서 팟캐스트, 라디오, 그 다음에 뭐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 뭐 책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 있는 article, 그 다음에 책, 뭐 블로그 이런 등등이 다 인풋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인풋이 있는데 어떤 인풋을 받아들여야, 어떤 인풋에 우리가 attention을 해야 뭐 언어 습득에 도움이 될까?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정보에 노출돼 있습니다. 특히 어학 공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의도했던 간에 의도하지 않던 간에 또는 본인이 의도적으로 노출해서 많은 인풋에 노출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인풋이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인가? 자기가 어느 정도 사전 지식을 갖고 있는가? 자기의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 있는 분야인가? 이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크라우센 교수님께서는 Compelling input is best. Compelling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직접 필요하고 관심 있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인풋이 있어야만이 그것을 오랫동안 지속해서 그것을 밖으로 보내는 아웃풋 과정까지 갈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은 또 뭐 일본의 애니메에 관심이 있는 뭐 사람은 게임이나 애니메를 통해서 일본을 배울 수 있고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거죠. 서양인들이 애니메를 좋아하는데 애니메를 좋아하는 사람은 일본에 관심이 있다면 애니메 있죠. 일본 만화 같은 거. 그 다음에 스포츠에 관심이 있는 최근에 학생이라면 영국의 축구에 관심이 있어서 축구 경기를 보기도 하고 축구 잡지를 보기도 하고 축구 관련 팟캐스트를 보면서 그를 통해서 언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는 것. 이것이 comprehensible input입니다. 본인이 관심이 별로 없고 호기심도 없고 또는 잘 모르는 영역에 대해서 인풋을 많이 넣어봤자 관심도 없고 집중도 떨어지고 아웃풋으로 생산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은 좋은 함의를 던져주고 있는 것 같아요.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요리 프로그램을 계속 봐서 본인의 외국어 실력을 함양하는 것. 그 다음에 여행이라든가 역사에 관심이 있는 사람, 문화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그쪽 분야에 대해서는 인풋에 노출시켜서 본인이 그것을 가공해서 아웃풋으로 발산하는, 다시 말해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아주 쉬운 것 같지만 또 쉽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대한민국에 특히 아시아, 대한민국을 포함한 아시아의 외국어 교육은 대부분 경우에 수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선생님을 통해서 또는 학원, 정규교육의 선생님을 통해서 학원교육을 통해서 이러기 때문에 본인의 관심사항과 관심 없는 내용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때는 수동적인 교육을 받는 것은 제도권이기 때문에 받아들이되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에 자발적으로 노출시켜서 그것을 내재화시켜서 본인의 외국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방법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웃풋도 마찬가지인데 아웃풋에 대해서는 아웃풋도 comprehensible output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의 저명한 언어학자인 크라우센 교수님이 소개했었던 Comprehensible Inputs, Input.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Comprehensible Inputs인데 자기가 실력에 맞는 컨텐츠를 접해야만이 이해도가 높다 그래요. 뭐 평균적으로 그 내용 중에서 60%나 70% 정도를 이해하는 그런 컨텐츠를 접해서 이해도를 높여가면 훨씬 더 효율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늘은 외국어 습득의 두 가지 중에 하나인 인풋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Thank you.